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기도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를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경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 세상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다 보이는 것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안 보이는 것 세계가 존재하죠. 보이지 않는 세계. 또 안, 보이지 않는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보이는 세계도 있죠. 그래서 세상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앞서는 사람들, 성공하는 사람들, 유능한 사람들은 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볼 줄 압니다. 이게 좋은 사람이에요. 이게 훌륭한 사람이에요. 똑같은 것 같은데 왜 다를까? 그거는 보이는 세계만 보는 사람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사람하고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여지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 관심을 갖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이제 유능한 사람이 되고 큰 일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그냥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죠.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 주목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통하여 역사를 이루는 그런 존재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안, 보이지 않는 세계를 못 보면 예수 안 믿죠. 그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이지 않는 역사와 천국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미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볼 줄 아는 유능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제 분명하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볼 줄 아는 안목들이 열리고 그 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때 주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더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보다 더 중요합니다. 사실 세상은 보이는 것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것에 영향을 받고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겁니다. 그냥 뭐 흔한 얘기지만 보이지 않는 공기가 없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존재하는 것이 보이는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보이지 않, 보이는 세계는 아주 작은 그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보다 더 그 비율이 낮은 작은 부분만 우리는 보고 사는 거죠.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엄청난 세계가 우리 앞에 있는 거죠. 내가 그 이 기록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사람의 뇌에 작동하는 그거를 그 횟수를 어떻게 그거를 구분하는지는 몰라도 일 초에, 일 초에 삼억 팔천 조 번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 뇌가요. 그 이게 뭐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우리 그 숫자 자체가 삼억 팔천 번이 아니라 삼억 팔천 조 횟수를 일 초에 일 초 안에 이 뇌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신경들과 움직임들과 이런 걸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휴, 이건 뭐 놀라운 일이죠. 안 보이는, 안 보이지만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슈퍼컴퓨터의 그 오만 배 이상의 그 작업 능력을 우리 뇌가 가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것이 엄청난 영향을 가지고 우리를 지배하고 있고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통해서 움직여지고 있죠. 사람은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것 때문에 살아가고 있죠. 뭐 마음이 보입니까? 마음은 서로 통하잖아요. 또 서로 주고받잖아요. 그렇죠? 마음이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우정이라든지 희망이라든지 신뢰라든지 비전 뭐 이런 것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것들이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 존재하고 있는 그곳을 바라볼 때, 눈에 보이는 주어진 것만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성할 수가 있고 아름답고 바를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마음이 몸을 지배하는 거죠. 모든 것들은 그렇게 움직여지고 있죠. 인류 문명을 지배하고 또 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일을 할 수가 있을까 하는 그 엄청난 일들을 이룬 사람들은 전부 보이는 세계에 몰입한 사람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지배한 사람들이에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이 땅이 움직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진짜 지혜로운 삶의 사람들의 삶은 보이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갖는 거죠. 그렇죠? 맞다고요. 부부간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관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공감하고 배려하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이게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된장찌개나 와이셔츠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알죠. 그러면 서로의 체면을 살려주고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 간에 격려해주고 배려해주고 이러면서 행복이라는 보이지 않는 진짜 베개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교우들 간에도 마찬가지. 어디서든지 인간의 삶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보이는 것은 잠깐인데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보이지 않는 세계 중에 중요한 것을 하나 소개하는데 그게 뭐냐? 영적인 세계라는 거예요. 육신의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를 볼 줄 아는 안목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악한 영들을 굴복시키고 예수 이름으로 결박하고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싸움이 되는 것이죠. 부활절 연합예배를 준비하면서 아, 이걸 왜 했나 싶고 제 그 투정바지가 제 아내가 되어주죠. 아내한테 돌아오면 지쳐 돌아와서는 하루에도 열두 번씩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든다 하는 얘기를 몇 번을 했고, 역시 나는 이렇게 사람들과 이렇게 하면서 막 이런 일은 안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이다. 나 정말 억지로 하나님 일이라서 하고 있다. 뭐 이런 말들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이걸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거예요. 어제, 그제 이렇게 이제 쭉 진행해 오면서 내가 기도할 때 잠깐 말씀을 나눴지만 그 환상 같은 느낌, 느낌이겠지만 환상이죠. 이제 잠자리 이렇게 들 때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느끼고 그랬는데, 아, 진짜로 큰 군함이 그 거친 바다를 군함이 막 쫙 전진해 나가는 그 느낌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마음이 막 담대해지고 그 보이지 않는 세계, 그 하나님의 영광, 화합과 진정한 연합, 영적 흐름, 예? 또 해운대 성령 대집회, 부산의 복음화 성시화, 부산을 통한 대한민국의 회복, 뭐 이런 그 기대를 갖고 막 엄청난 군함이 그 검푸른 바다를 막 쭉 전진해 나가는 이 부활절 연합예배라는 그 팀이 나가는 것이 그런 느낌이 드니까 얼마나 힘이 나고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어 가시고 막 밑에 다른 작은 일들을 막 확 부수면서 막 쭉 전진해 나가는 그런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그 소명들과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는 그 역사하심에 대한 관심들, 영적 흐름에 대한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볼 때 우리는 힘을 얻게 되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이는 것에 몰입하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결과물일 뿐입니다. 그런 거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럼 보이지 않는 세계 중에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안 보이지만 봐야 될 것. 안 보이지만 존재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 뭘까요? <laughs> 영혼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영혼의 세-, 영혼이라는 것. 영혼의 있음과 영혼의 존재, 또 영혼의 그 가치, 동시에 내 영혼의 상태를 볼 줄 아는 그런 보이지 않는 아주 중요한 영혼을 볼 줄 알 때 우리의 삶에 바른 방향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것들만 보지 마십시오. 지갑만 보지 말고 현실만 보지 말고 나의 영혼을 볼 줄 알고 다른 이의 영혼을 볼 줄 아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혼이 분명히 있습니다. 영혼을 볼 줄 아는 사람, 영혼을 느끼는 사람들의 삶은 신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체가 육체를 벗어놓고 죽어서 영혼이 떠난 후에 그 영혼이 갈 곳이 있다는 사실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가든 지옥을 가든 한다는 거죠. 천국을 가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면류관을 받고 상급을 받는 영생복락을 누리는 그 영혼이 되느냐, 지옥 가느냐에 따른 그것이 보여지기 때문에 영혼의 존재를 인식하고 영혼의 상태를 파악하며 영혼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들은 다른 세계, 다음 세계, 내세를 볼 줄 아는 안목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천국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의 삶의 자세는 다를 수밖에 없고 하늘의 보화를 쌓게 되고 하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무엇을 보느냐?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산다는 거예요. 영혼을 보고 천국을 보고 하나님을 본다면 그 삶이 어찌 거룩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삶이 어찌 멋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영혼의 문제와 내세의 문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시고 능력으로 이끄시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귀한 분이 있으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천국 가게 되고 구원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께 몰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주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세계는 하찮은 것이라는 것을 그리스도 제자들은 알고 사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는 영원하다고, 보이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소중하다고 가르치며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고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라고, 천국 소망하며 사는 존재가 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함께 나눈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보이는 세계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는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엘리사가 바라봤던 불말과 불병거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바라봅니다. 천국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 모든 것에 중심이 되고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능력 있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리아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부산에 있으나 타지에 있으나 해외에 있으나 모든 모리아 사람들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하시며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고 오늘도 안전하게 하시고 오늘도 건강하게 하시고 오늘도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 제목과 우리 함께 나누면서 기도하면, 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한번 힘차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드린 예배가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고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가슴에 안고 기도합니다. 기도가 주 앞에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시며 갖가지 기도 제목들을 품고 중보하는 저들의 기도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입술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도로 영광 돌리고 응답받고 간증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